네, 안녕하세요. 미래에셋자산운용 타이거 ETF의 김수정 매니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ETF Q&A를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궁금하셨던 것들을 올려주신 거를 저희가 선별을 해서 답변을 준비해서 저희가 찾아뵙게 됐습니다. 그럼 전반적으로 저희가 어떤 식으로 구성을 했는지를 말씀을 드리면, 우선 ETF에 대한 좀 broad한 question들에 대해서 우선 저희가 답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로는 액티브 ETF에 대한 질문들에 대한 답변, 세 번째로는 증권사 연금 계좌에서 ETF를 투자할 수 있는지 없는지, 어떤 상품들을 투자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자면 ETF의 장점은 투명성입니다. 그래서 현재 국내에 상장된 active ETF, passive ETF 전략과 무관하게 모든 포트폴리오를 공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PDF라 그러죠. 포트폴리오 구성 종목을 확인해 볼 수가 있나요? 라고 질문을 주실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은 저희 타이거 ETF 홈페이지라던가 아니면 MTS에서도 모두 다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첫 번째로 이제 타이거 ETF 홈페이지에서 어떤 식으로 보실 수 있는지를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 상품명이나 혹은 종목 코드를 검색해 볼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카테고리를 검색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검색을 하셔서 원하시는 ETF를 찾았다라고 하시면 클릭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관련되어 있는 ETF에 대한 정보창이 이런 식으로 뜹니다. 관련되어 있는 정보창 중에서 우리가 지금 확인하고 싶은 거는 구성 종목이죠. 구성 종목이라는 탭을 눌러주시면 이런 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ETF에서 투자하는 종목이 100개면 100개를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이와 더불어서 비중까지도 다 확인해 볼 수가 있으니까 타이거 ETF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어떤 ETF가 어디에 정확하게 투자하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핸드폰에서도 당연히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MTS에서 저희 타이거 ETF 종목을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구성 종목이라는 탭을 클릭을 해주시면 포함되어 있는 종목, 그 다음에 비중 모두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ETF 구성 종목이라던가 ETF가 어디에 어떻게 얼마만큼 투자를 하고 있는지를 좀 세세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안내 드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미국의 ETF로 투자하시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상품이 있죠. 뭐 가장 기본적으로는 S&P 500을 추종하는 S&P 500 ETF도 있고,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나스닥 100 ETF도 있습니다.
네, 이번에 저희 고객님이 주신 질문을 저희가 답변을 드리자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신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4월 9일 날 런칭한 상품이 있습니다. 바로 타이거 미국 tech Top 10 Index ETF인데 앞에서 이제 고객님이 말씀 주신 아마존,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애들도 다 들어가 있고요. 미국을 대표하는 테크 기업 10개를 저희가 선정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미국 나스닥 거래소에 상장된 기술 관련 테크 기업 중 시가총액 상위 10개에 투자하는 상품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액티브 ETF 관련되어 있는 질문들인데 저희가 이제 5월 25일 날 액티브 ETF 2종이 상장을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액티브 ETF 관련되어 있는 질문들도 꽤 많이 주셨는데 많은 분들이 여쭤보신 질문은 요겁니다. 그거를 표 한 장으로 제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액티브 공모펀드와 액티브 ETF의 가장 큰 차이점은 종목 공개 시점입니다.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액티브 ETF들 중에서는 종목 공개를 하지 않는 상품들도 물론 있습니다만 국내에 상장한 액티브 ETF들 같은 경우에는 모든 종목을 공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액티브 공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포함되어 있는 종목을 혹은 뭐 ETF를 뭐 한 달 혹은 두 달 이후에 공개해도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액티브 ETF에서는 비교지수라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이게 보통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passive ETF의 기초지수와는 또 다른 개념인데 비교지수와의 상관계수가 0.7 이상이어야 한다라고 한국거래소에서 저희한테 규정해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지켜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가 이제 공모펀드와 액티브 ETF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연금과 ETF 관련되어 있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증권사 개인연금 계좌, 퇴직연금 계좌에서 ETF 매수 가능하시고요. 구체적인 내용은 이 그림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상품이 어디에서 투자 가능한지 한눈에 보시기 편하라고 저희 타이거 ETF 홈페이지에 정리해 두셨으니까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IRP 계좌라는 것 자체가 연 최대 700만 원까지 세액 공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IRP에 가입을 하시고 이 IRP 내에서 운용하시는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ETF를 활용하시는 방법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ETF를 투자하고 싶으시다, 그리고 미래에셋 타이거 ETF를 투자하고 싶으시다 그러시다면 당연히 투자하실 수가 있고요. 다만 IRP 계좌 같은 경우에는 투자하실 수 있는 ETF 종류가 조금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레버리지 및 inverse ETF 투자는 못 하시고요. 두 번째로 선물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ETF도 투자하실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로는 주식형 ETF 등 위험자산 투자하는 ETF 내 전체 계좌 잔고의 최대 70%까지만 투자 가능하십니다. 연금 IRP에서 운용을 하실 때 ETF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타이거 ETF 홈페이지 보시면 어떤 ETF를 투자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주신 질문들에 대한 답변들을 준비를 해봤고요. 저는 또 다음 달에 다른 질문과 답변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미래에셋자산운용 마케팅 1본부 선임 매니저 송수열입니다. 오늘은 뉴스레터를 통해서 연금 관련된 질문 주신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네, 투자를 할 때 성공 투자의 3원칙, 장분리 원칙을 지켜야 투자에 성공할 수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장은 장기 투자, 분은 분산 투자, 리는 rebalancing을 의미하는데요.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이 세 가지 장분리 원칙이 유기적으로 결합을 하면서 필요 충분 조건으로 충족을 해야 성공적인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각각의 투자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기 투자는요, 최소 3년 이상 투자를 하고 3년 연평균 수익률 정도를 타겟해서 접근해야 된다라는 내용인데요. 여기서 저희가 연금을 생각해보면 연금은 퇴직급여 보장법 하에 어떤 제도상의 이슈가 있고요. 노후 자금이라는 퇴직금의 성격상 장기 투자라는 이 원칙은 우리가 반자율적으로라든지 아니면 지켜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다음으로 분산 투자란 최소 4개 이상의 자산으로 구분을 해서 글로벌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게 골자고요. 생각해보면 저희가 단순 주식이나 채권으로 분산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특정 국가나 특정 섹터에 치우쳐진 투자를 하게 되면 분산 투자 효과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마지막 원칙 rebalancing은요. 저희가 금융투자 상품을 투자함에 있어서 결국에는 시장 상황, 즉 시황의 변동성에 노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정도는 개인의 포트폴리오를 재조정하는 것이 좋다라는 게 세 번째 원칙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이 장분리 세 가지 원칙에 입각해서 연금 투자를 실행하신다면 조금 더 성공적인 연금 투자에 다가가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번 뉴스레터를 통해서 가장 많이 질문 주셨던 내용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요. 먼저 은퇴 시점 또는 나이에 대해 맞는 연금 투자를 하고 싶다. 그리고 두 번째로 시황에 따른 rebalancing 방법이 궁금하다. 세 번째로 장기 수익률에 대한 고민이 있다. 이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금에 맞는 상품으로는 이 세 가지가 고려된 펀드를 추천을 드립니다. 첫 번째, 한국인의 은퇴 시점, 즉 목표 시점에 따라서 생애 주기에 맞게 위험자산 그리고 안전자산에 대한 비중을 펀드가 조절해주는 이런 위험관리가 필수적으로 들어간 펀드. 두 번째, 시황 변화에 따라서 고객이 직접 사고팔거나 아니면 스스로 대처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 없이 펀드가 자동으로 시황에 맞게 rebalancing을 해줄 수 있는 펀드. 세 번째, 장기적으로 우수한 성과 그리고 낮은 변동성을 추구하기 위해서 어떤 특정 섹터라든지 특정 자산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우량 자산의 분산 투자를 통해서 꾸준한 장기 누적 성과를 추구하는 펀드. 이 세 가지가 고려된 펀드가 연금에 적합한 투자 상품이 아닐까요? 그래서 연금 투자에 있어서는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TDF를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저희 미래에셋 자산운용 TDF의 경쟁력은 국내 최대 규모의 TDF다, 아니면 자체 운용을 하는 독자 운용 방식이다 뿐만 아니라 고객님의 다양한 선택을 위해서 액티브 형태의 미래에셋 전략 배분 TDF와 패시브 형태의 미래에셋 자산 배분 TDF를 각기 다른 운용본부에서 운용을 하고 있다는 점이 또한 큰 특징입니다. 먼저 미래에셋 전략 배분 TDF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저희 미래에셋 자산운용에 엄선된 180여 종의 모펀드 중에서 16개를 추려서 투자가 되고요. 단순 주식 채권으로 2A 방식으로 자산 배분하는 것이 아니라 수익의 원천에 따라서 네 가지 전략으로 구분해서 투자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분산 투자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펀드고요. 특히나 이 동종 Pure Active ETF 중에서 가장 우수한 장기 성과, 그 다음에 가장 낮은 변동성을 보이고 이 결과 2020년 대한민국 퇴직연금 대상에서 TDF형 가장 최우수 펀드에 선정되었습니다. 자산배분 TDF는 말씀드린 대로 패시브 형태, 즉 국내외 글로벌 ETF에 투자되는 EMP 투자 전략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ETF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ETF의 장점인 저렴한 보수, 투명한 운용, 그리고 유연한 시장 대응에 있어서 장점이 있습니다. 이 결과 저희가 2019년도 대한민국 퇴직연금 대상 TDF형 최우수 펀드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TDF 수익률들을 자세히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가 지금 현재 가장 높은 수탁고, 즉 가장 많은 분들의 선택을 받고 있는 TDF이고요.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미래에셋 자산운용 홈페이지를 통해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TDF는 Target Date Fund의 줄임말로서 투자자의 은퇴 시점, 즉 타겟 데이트에 맞춰서 위험자산 그리고 안전자산의 투자 비중을 글라이드 패스라고 하는 자산 배분 곡선에 따라서 자동으로 펀드가 조정해주는 글로벌 자산 배분 펀드입니다. 결국 투자자는 타겟 데이트만 선택을 해주시면 펀드가 글로벌 우량자산의 분산 투자를 실행을 하고요. 스스로 시황에 따라서 rebalancing도 해주고 은퇴 시점이 가까워올수록 위험자산을 점점 줄여주는 위험관리까지 다 해주기 때문에 연금에 최적화된 투자 솔루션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TDF 뒤에는 숫자가 붙어 있습니다. 이 숫자가 바로 고객님의 은퇴 예정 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TDF를 선택하실 때는 고객님의 은퇴 예정 나이를 골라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본인이 1975년생이다 라고 하시면 은퇴 예정 나이인 55세 또는 60세를 더해 주시면 TDF 2030 또는 2035에 가입하시는 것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나는 조금 더 공격적인 투자 성향이다 라고 하시면 본인의 은퇴 예정 나이보다 높은 숫자인 2045나 2045, 나는 조금 더 안정적인 투자 성향이다 라고 하시면 본인의 은퇴 예정 나이보다 조금 적은 숫자인 2025나 2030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저희는 그래서 연금 투자를 할 때 TDF 활용법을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코어와 satellite. 저희가 말씀드리는 코어는 장기적으로 누적 성과를 안정적으로 추구할 수 있는 핵심 펀드를 의미하고요. 시장의 변동성에 크게 노출이 되지 않는 그런 전략을 사용하는 펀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런 펀드를 코어로서 70% 정도로 TDF로 가져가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Satellite 전략은 채권이나 또는 특정 섹터나 특정 테마를 조금 더 엣지 있게 가져가시는 전략을 의미하는데요. 안정적인 성향을 추구하신다라고 하면 채권형 전략, 조금 더 수익률에 엣지를 주기 위해서 장기적으로 높은 성장성이 예상되는 신성장 펀드 또는 reopening 이슈로 각광받고 있는 consumer 펀드, 이런 펀드들을 포트폴리오의 30% 이내로 투자하시는 전략이 satellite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core and satellite 전략을 균형 잡게 7대3 정도로 유지해서 가져가신다면 성공적인 연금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미래에셋자산운용은 연금 수탁고 1위의 운용사로서 책임 있는 운용 그리고 철저한 사후관리를 고객님께 약속드립니다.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